이렇게 까맣게 되는 거 왜 이런 거지? 그치?
이게 PC로 옮겨도 그런가? 초점을 잘 못 잡네. 그치?
캐논 같네.
를 하다가 제가 근력이 진짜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부터는 저 혼자.
엄마 눈이 어디에서 내리는 거야?
눈이 어디서 내리는 것 같아요?
어? 눈이 숨어 있는 거 아니야?
그러게.
눈이
와우. 말도 안 돼. 날씨 봐. 대박 사건. 아까 눈 온 거 맞아? 바람 미쳤네. 지금 PT 상담 받으러 가고 있어요. 어머, 머리 마무리 봐. 스포애니. 그렇지. 저기 가요. 스포애니. Hi hello. <laughs> 야, 진짜 귀엽다.
마스크 착용하세요.
맞아요. 마스크 착용하고 들어가세요. 아, 여기 4인이네?
너무 행복해. 나 지금.
딱 뜨끈한 거 먹기 좋은 날이야. 헬스장 꽝꽝꽝.
어, 맞아. 어, 평소에는 원래 그래.
자, 읽어봐. 시작. 이거 뭐야?
박! 정! 예!
넌 누구야?
박! 정! 예!
박준희!
부, 아, 아.
그,
생각 종이 앉아서.
어?
엄마 똑똑 봤어. 생각이 다 사라졌어.
다 사라졌어? 그래서 공부를 이제 할 수가 없어?
응.
이제 그만하고 싶어?
응.
그만해. 오늘은 뒤집어 엎는 날입니다. 여기가 준이방인데요. 너무 지저분하고 장난감 안 쓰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오빠랑 오늘 다 뒤집어 엎을 거예요.
몰골이 말이 아니. 그치, 거지 바닥이 보이기 시작했어.
자, 끌고 오신 상태에서 왼쪽 발끝은 당겨서 발가락이 매트에 닿게끔 만들어주시고 이런 느낌 주실게요. 하나, 둘, 셋. 왼쪽은 무릎이 닿을락말락한 자세. 그대로 양손은 밀어 올리시면서 상체를 들어 올려주실 거고요.
아이고 졸려라. 아이.